친구들 안녕! 하나님 나라를 배우는 킹덤 스토리 이십구 과예요. 제목을 따라해 볼까요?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해요. 오늘 외울 말씀은 시편 백 편 삼 절이에요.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친구들, 띵동! 초대장이 도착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 찬양하는 예배자로 초대받았어요. 백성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요. 여러분, 모두 모이세요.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해요. 띵동! 하나님을 찬양하는 곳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어요. 함께 따라가 볼까요? 옹기종기 백성이 성전에 모였어요. 웅성웅성 남자와 여자, 어린이와 노인, 음매, 소, 매, 양까지 모두 모였어요. 두 손 번쩍! 백성은 함께 모여 무엇을 하고 있나요? 그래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찬양하는 백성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주의 이름 찬양해. 거룩하신 주의 이름 찬양. 주의 이름 찬양해. 거룩하신 주 이름 찬양해.
손뼉을 치며.
백성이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모두 모여 즐겁게 외쳐요. 빙그레 기쁜 미소로 랄라라 예쁜 목소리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요. 와! 온 백성이 함께 모여 선하신 하나님, 좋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백성은 왜 하나님을 찬양했을까요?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한 이유를 스티커를 붙이며 알아보아요. 친구들, 아름다운 세상은 누가 만드셨을까요? 그래요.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아름다운 꽃도 반짝반짝 별도 하나님이 만드셨지요. 조물조물 우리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랄라라, 모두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요. 친구들, 누가 우리를 만드셨지요? 그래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하나님 솜씨는 정말 놀라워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라고 고백하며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파란 하늘과 넓은 바다 창조하신 하나님, 캄캄한 밤에 빛나는 별 창조하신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하나님은 백성을 무척 사랑하세요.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백성을 구원하셨어요. 여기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힘들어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나아가게 하셨어요. 어? 넘실넘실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셨어요.
크고 힘이 센 나라와 싸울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은 백성을 사랑하시는 분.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어요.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를 사랑해 주실 거예요. 랄라라. 모두 함께 하나님께 감사해요. 친구들, 하나님 나라 백성은 누구를 찬양할까요? 그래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여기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어린이들이 있어요. 짝짝 박수를 치는 친구, 두 손 번쩍 들고 찬양하는 친구, 예쁜 목소리로 노래하는 친구도 있네요. 멋지게 찬양하는 어린이들을 색칠해 보세요.
강한 용사 stand up, 믿음으로 승리해. 땅 끝까지 go go, 예수 이름 선포해. Stand up. 믿음으로.
그럼 오늘 배운 내용으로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우리의 하나님, 우리를 만들어 주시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을 기억하며 날마다 찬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을 찬양해요. 모두 모여 즐겁게 하나님을 함께 찬양해요. 함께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 친구들 모이세요. 어? 여기 하나님을 높이 높이 찬양하고 싶은 친구들 높은 음 자리표를 만들어 볼까요? 높은 음 자리표를 혼자서는 만들 수 없어요. 친구들과 함께 예쁜 손을 모아서 멋진 높은 음 자리표를 완성해 보아요.
손바닥을 예쁜 색깔 물감에 찍어보세요. 알록달록 예쁜 색 손바닥을 높은 음 자리표 모양에 따라 찍어볼까요?
외로워 어두운 세상 밝혀줄 수 있는 빛, 병든 자 고통받는 자 살려낼 수 있는 소망.
이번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 얼굴을 붙여서 예쁜 음표를 완성해 볼 거예요. 친구들, 얼굴을 잘 붙여주세요.
강한 용사 stand up. 믿음으로 승리해. 땅 끝까지 go go. 예수 이름 선포해. Stand up. 믿음으로.
짠! 멋진 하나님 찬양 음표가 완성되었어요. 예쁜 손을 함께 모아 음표를 만든 것처럼 우리 모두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해요. 함께 외쳐볼까요? 우리 하나님을 함께 찬양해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